오월 십일일 제자가 되는 길. 내가 갈 목적지를 아십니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은 단순히 땅을 주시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가 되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까지 순종하며 하나님께 그 목적에 도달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종종 목적이 없거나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필요에 따라 돈이나 성공이 목적이 되어버리며 진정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본문은 이런 목적의 부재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 경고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오직 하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부모와 형제, 심지어 자신의 생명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하십니다. 이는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닮는 것이 우리의 최우선적 가치임을 가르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며 그 목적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그 사랑 안에서 순종할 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셨고 그로 인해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 발자취를 따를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온 열방이 그 앞에 무릎 꿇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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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